오늘은 뉴스에 들으니까 이제 신분당선 결손이 많아서 육십오 세 어르신들 돈은 좀 받아야 되겠다 하고 이제 아마 정부에다 건의한 것 같은데, 오늘 제가 저기 강남에서부터 광교까지 한번 타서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 얼마나 타는가 내가 한번 관찰을 할 겁니다.
아니, 육십오 세는 청년이지 무슨 육십오 세.
아, 가려면 여기서 지상 에스컬레이터 쭉 타고 환승을 강남역에서 합니다. 갑시다. 자, 분당 가는 고찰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갑니다. 아, 내려가 타야죠. 이렇게 신분당선 타고 내려가겠습니다. 한번 잘 보세요. 신분당선 강남역 예, 승차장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강남역 신분당선. 음, 지금이 두 시 좀 넘었는데 사람이 많긴 많구만요. 많아요. 예. 여기서 사람이 꽤 많이 탑니다. 이렇게. 와, 사람 많이 타네. 에, 여기서 거의 다 차는구만. 아, 이제 강남역에서 사람이 많이 차요. 이러니 이따가 이제 우리 할아버지들이 얼마나 타는가 제가 대충 관찰하겠습니다. 낮인데도 거의 강남역에서 한 팔십 퍼센트 타는 것 같아요. 와, 이러니 기타 역에서는 타기 힘들겠죠. 어, 우리 보니까 시니어들이 약 한 삼십 퍼센트 타는 것 같구만. 예. 한 역 지났는데 내가 대충, 어, 인원수를 이 첫 칸에 숫자 대충 세어봐도 육십오 세 이상 노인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약 사십 퍼센트 정도 탄 것 같아요. 네, 이러니 아마 이번에 그런 저 무료 승차에 대한 에, 토론이 생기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지금 분당선 타고 광교까지 가고 있는데 지금 이 시간에 강남역에서 벌써 사람들이 한 팔십 퍼센트 탔는데 내가 대충 맨 첫 칸을 에, 숫자를 딱 세봤더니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약 사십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 정도 탔습니다. 아, 이러니 에, 시니어 무료 승차에 대한 얘기가 나올 만도 하지요. 어, 지금 수지구청역에 왔는데 아까 보니까 그 판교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내리는 것 같고, 정자역에 오니까 거의 전체 승차 인원의 한 칠십 퍼센트가 하차하는 것 같아요. 더군다나 지금 에, 동촌 지나서 수지구청역에 오니까 어바웃 한 십오 퍼센트 승객밖에 남아있지 않네. 에, 그러면 문제는 강남역에서 정자역까지 오는 인원이 많다는 얘기예요. 거기에 물론 우리 시니어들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이상 타고 있으니까 에, D, D, 아, DX line의 그 결손 문제를 그 노인들한테 꼭 귀속, 무임승차에 대한 귀속을 시키는 건 좀 문제가 있겠지만, 예, 그래도 한번 연구 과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역까지 왔는데 거의 강남역에서 탄 사람 중에서 한 팔십 퍼센트가 다 내렸네, 하차했네. 뭐 상해에서부터는 뭐 승차 인원도 거의 없고, 내가 보면 이제 광교 중앙 남고 광교 끝역인데, 에, 특히 이 DX line이 저 이 시간대가 지금 두 시부터 세 시간, 오후 두 시부터 세 시 사이인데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기타 지하철 부분도 많은 포션으로 타긴 타는 것 같아요. 에, 여러 가지 연구 과제가 되겠습니다. 아, DX line의 그 강남서부터 이 광교까지의 이제 중에서 광교중앙역 지금 출발했으니까 한 정거장 남았는데 거의 각 차간에 사람이 이제는 없습니다. 한, 한 이삼십 명 남은 것 같은데, 앞으로 예, 요금 문제는 광교 중앙하고 광교역이 그 주위에 그 인구가 증가할 수 있는 뭐 거주 단지가 많이 생긴다든지 앞으로 입주하게 되면은 승차 인원이 더 많겠죠. 그때 가서 실버들의 그 인구 분포도를 조사를 해가지고 뭔가 대책이 나오긴 나와야 되겠는데, 이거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 하여튼 예, 우리가 심사숙고해야 되겠죠. 예. 자, 광교 마지막 역에 거의 도착 중입니다. 아, 광교역은 이제 지상으로 이렇게 나오, 나옵니다.
아, 거기로 볼 거야? 여기 봐. 됐어.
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광교 경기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잊으신 물건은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신분당선을 이용해주신 고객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Gwangyo Gyeonggi University. The last station, please exit on the left. Please remember to bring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Thank you.
자, 광교 종점역에 내립니다. 자, 거의 인원이 내리는 사람이 없어요. 이렇게 그 광교가 아직 개발되려면 멀었죠. 역인 광교역까지 왔는데 뭐 거의 이 주택들은 많지 않고 이제 개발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 인원 가지고 여기까지 우선 DX line을 설치를 한 거가 과연 어, 효율이냐, 효율성에서 효율이 있냐 없냐는 어, 당초에 소요 승차 인원 계산에서 계산을 제대로 했는가도 문제건 문제인데, 거의 없어요. 여기가 중심상가고 저 뒤에 이 아파트들이 있는데 저 뒤에 있는 아파트는 광교 중앙역 근처에 있는 아파트죠. 멀리 있는 거. 여긴 거의 아파트가 없어요. 뒤에 뭐 조금만 있구만 아파트가. 아, 이러니 이게 참 투자는 많이 해놓고. 광교 끝역에 그 아직 개발이 안 된, 개발하고 있는 신도시인데 이런 내천도 만들어 놨네요. 근데 아직 개발을 되려면 먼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이거 아직 멀었어요. 아, 어, 야생꽃 같은 건 많으네. 어, 이런 것도 있고. 여기 가장 번화거리인데, 아, 이렇게 생겼어요. 음식점에 피자집에 뭐 커피점에 이것만 많이 늘어섰구만. 아, 이거 참 문제네. 역전 근처에만 어, 이렇게 꾸며놨구만. 아이, 야. 와, 이제 강남역으로 갑니다. 광교중앙역 가려면 이제 지하역으로 되겠죠.